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주식을 어떻게 가치 평가하느냐. 주식은 똑같이 채권과 마찬가지로 미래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화시킨 가격이 바로 주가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뭐 네 가지 방법 얘기가 나왔지만 이게 사실은 다 같은 방법입니다. 지금 요, 요 경우는 어, 일 년 동안 갖고 있다가 일 년 후에 파는 걸 전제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갖고 있는데, 일 년 동안 갖고 있으면서 배당을 받고, 배당이 디프 원입니다. 배당을 받고, 그 다음에 일 년, 일 년 후에 팔 때의 가격이 피 원이에요. 그래서 요만큼을 일 년 후에 받는다고 그럴 때, 그거를 현재 가치화 시킨 게 바로 지금 주가가 돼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때 할인율을 케이이라고 했을 경우죠. 음. 요 할인율은 통상 여러분들이, 어, 씨에이피엠을 배우셨으면 무위험 금리에다가, 어, 이, 이 주식의 그 베타 리스크라고 하는 게 있으면 그 베타 리스크 곱하기 시장 수익률 빼기 무위험 금리 해서 구합니다. 요건 이제 씨에이피엠에서 배우, 안 배우신 분들은 배울 거예요. 그래서 이 할인율이 무위험금리는 아니고 요게 무위험금리에다가 플러스 요거는 이제 우리가 위험 프리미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주식의 위험 정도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죠. 그거, 근데 그 위험 프리미엄은 그 주식의 베타 값에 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어, 하여튼 뭐 기본적으로 요 할인율은 무위험금리에다가 위험 프리미엄을 더해서 결정을 해준다. 뭐 이거는 글쎄 여기서는 그 뭐 씨에이피엠을 배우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K 이런 값들이 다 주어집니다. 지금 요 다음에 예제를 하나 보면은 지금 할인율이 이렇게 아까 케이이라고 표현된 그 할인율이 십이 퍼센트로 이렇게 주어졌잖아요. 그냥 주어지고 그럴 경우에 일 년 후에, 일 년 후에 여러분들이 배당을 영 점 일육을 받고 일 년 후에 영 점 일육 받고 얼마, 얼마에 팝니까? 육십에 팔죠. 그럴 때 할인율을 십이 퍼센트로 해서 주가 계산을 해라 그러면은 육십 더하기 영 점 일육이니까 육십 점 일육 나누기 일 더하기 할인율 영 점 일이 이렇게 구하시면 이게 바로 현재 주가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조금 전에 모형을 일반화시킨 공식이에요. 왜, 왜, 왜 그러냐면, 그, 자, 조금 전에 얘기가 일 년 후에 배당 디원이 있고, 그 다음에 더, 더 이상 안 갖고 있고 그냥 팔아버린 거 아니에요. 피원. 근데 이 피원은 그 다음 일 년 동안 갖고 있고 배당에다가 그 다음 판 걸로 표시할 수가 있어요. 이 피원을. 그래서 피원, 피투, 피쓰리, 피포를 이렇게 배당으로만 계속 바꿔서 다시 쓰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주가라고 하는 것은 미래에 받게 되는, 이게 무한대까지 가죠. 기업이 망하지 않고 무한대, 무한대로 영원히 영속 계속된다라고 보면 영원히 받게 될 배당의 합, 그것의 현재 가치가 바로 주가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이론적으로는 그럴듯한데 별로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통상 이 공식을, 이건 이제 두 번째 공식 그랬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게 첫 번째 공식과 사실은 같은 얘기라고 그랬죠. 이 피원, 피투, 피쓰리를 계속 배당으로 치환을 시켜서 다시 쓰면 이런 공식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 다음에 이 공식을 이제 단순화시킨 게 세 번째 공식인데, 배당이 G라는 성장률로, 배당이 G라는 성장률로 영원히 증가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조금 전에 이 복잡해 보이는 이 공식이 이렇게 simplify가 됩니다. 이 복잡해 보이는 이 공식이 이렇게 simplify가 됩니다. 그래서 주가는 다음 기회에 받게 되는, 다음 기회에 받게 되는 배당을 디원이라고 했어요. 지금이 아니라 일 년 후에 받게 되는 배당 나누기 할인율 빼기 성장률. 여기서 성장률은 아까 할인율은 씨에이피엠에 의해서 무위험금리 더하기 위험 프리미엄으로 구한다고 그랬죠. 성장률은 이건 주어져야 됩니다. 어. 뭐가 성장하는 비율이에요? 배당이 매년 성장하는 비율. 이게 이렇게 바뀌는 거는 dividend가 매년 G만큼의 비율로 성장할 때 이게 이렇게 바뀌는 거는 이건 수학이에요. 수학에서 여러분들이 어, 뭐 등비 수열인가요? 어, 그때 배운 공식, 고등학교 때 배웠던 그 공식을 조금 활용을 하면 이게 이렇게 simplify가 됩니다. 어, 그래서 이 공식을 많이 활용을 해요. 요거를 줄여서 고든, 이 고든이라는 사람이 만든 모형이거든요. 그래서 고든의 성장 모형이다. 고든의 성장 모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게 뭐냐? 바로 이 공식이에요. 음.
근데 요 공식을 쓸 때는 이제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거를 지금 그 다음에 정리를 한 거예요. 조금 전에 고든의 성장, 성장 모형을 쓸모 있는 모형으로 만들려면 배당이 첫 번째 조건. 배당이 G, constant, constant rate이 여기서 얼마입니까? G의 비율로 계속 성장한다라고 가정을 해야 되고, 그게 첫 번째 가정이고, 두 번째는 요 공식의 의미가 있으려면 케이이, 이 할인율이 G보다는 커야 됩니다. 안 그러면 주가가 음수, 음수가 나오겠죠. 주가는 음수일 수 없죠. 그래서 요 케이이가 항상 뭐보다 커야 된다? G보다 커야 돼요. 그게 이제 두 번째 조건입니다. Growth rate는 거꾸로 케이이보다 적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 여기는 지금 예제가 안 나오는데 뭐 이런 거 가지고 예제를 얼마든지 줄 수가 있어요. 다음 기에 십 불의 배당을 받기로 돼 있다. 예를 들어서 다음 기에 십 불의 배당을 받기로 돼 있고 할인율은 십오 퍼센트고 케이이는 십오 퍼센트고 그 다음에 성장률은 뭐 십 퍼센트다. 그럴 때 주가는 얼마냐? 케이 마이너스 G니까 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 그러니까 십 불을 나누기 오 퍼센트 해가지고 주가가 나오겠죠. 어, 이런 식으로 계산, 계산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마지막 모형이다 그래가지고선 이제 그 소개가 되고 있는 건데, 원래 이것도 공식이 조금 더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그냥 맛배기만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제 PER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price, price per share죠. 주당, 주식 하나당 가격이 이제 P고, 주식, 주식 하나당 earning, 요, 어, 요 E라고 하는 거는 earnings per share입니다. Earnings per share. Earning, earning per share. 이렇게 줄여서 이피에스. 요거는 price per share. Price per share. 요거도 똑같이 이피에스. 어. 근데 이 PER, PER라고 하는 거는요, 회사마다 이렇게 다 계산을 해서 다 알려줍니다. 어. 그래서 어떤 회사는 PER가 얼마다. 이게 다 나와 있어요. 그 PER에다가 곱하기 이피에스만 해주면 주가가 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이게 똑같은 값이니까 서로 cancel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price per share가 그냥 나오겠죠. PER 값은 회사마다 우리가 알고 있다라고 하면 그 PER에다가 이피에스를 곱해주면 price가 나오겠죠.